자, 음, 그 다음 단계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제가 이제 그 지난 영상을 어, 중간에서 끊고 제가 어, 알아서 자, 다른 데 다 맞춰버렸습니다. 자, 거의 다 많이 맞춰졌죠? 자, 지금 딱 봐도 많이 맞춰졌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하나, 자, 두 개가 바뀌어 있는 상태고, 자, 그리고 여기 하나가 틀어졌고, 자, 그리고 음, 지금 음, 하나 더 있을 텐데, 자, 여기, 자, 하나, 여기 하나, 자, 그리고 여기 둘, 자, 그리고 여기 네 개, 자, 총 네 개가 지금 흐트러진 상태예요. 어, 일단 이거 뭐 항상 마지막이 조금 어렵죠. 자, 셋업 무브도 좀 많이 필요하고, 뭐 중간에 또 뭔가 좀 안 맞는 부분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음, 억지로 마무리를 보여드리려고, 자, 한 네 개 정도 남았을 때, 음, 다시 지금 찍는 겁니다. 어, 자, 일단 이거 한번 맞춰볼게요. 자, 저도 여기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지 뭐 바로 끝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일단 해봐야 알, 알겠습니다. 저도. 어, 일단은, 자, 일단은, 자, 일단 여기서, 자, 그러면은 여기 두 개가 교환이 되려면, 어, 어차피 여기도 신경 써야 되니까 여기서 뭐 다 맞춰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서 일단 얘가 이쪽으로, 자, 가는 게 좋겠습니다. 어, 바로 여기서 셋업 무브를 해가지고, 자, 얘를, 자, 이쪽으로 옮겨 버린다 하더라도 얘는 맞겠지만 또 얘는, 자, 얘를 또 밀어가지고, 자, 색깔이 또 뒤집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얘를, 자, 오히려 이쪽으로 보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보내겠습니다. 자, X자 공식 한번 넣었죠. 자, 이게 올리고, 자, X자 공식 또 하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내려야 되겠죠. 내리고, 자, 그다음에 또 X자 공식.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내렸으니까 올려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자 공식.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내리면 되겠죠. 자, 내렸더니, 자, 이게 지금 어떻게 됐냐면은 안 내려져. 자, 여기도 뒤집어졌고, 자, 지금 여기도 뒤집어진 상태로 들어갔어요. 자, 일단 어, 여기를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자, 그러면은 이번엔 여기를 이용할 거예요. 여기가 뒤집어졌으니까 어차피 여기도 한번 빼야 돼요. 자, 한번 빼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중에 얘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를 이쪽으로. 자, 그러면은 자, 보냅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 올리고, 자, 그다음에 여기 내리고, 자, 그다음에 내렸으니까 올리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리고. 자, 내렸더니 여기 하나 맞춰졌어요. 자, 그리고 여기 setup move를 자, 풀면은 음, 이 상태에서 자, 아니다. 얘를 자, 이쪽으로 다시 보낼 겁니다. 자, 얘를 이, 이, 어, 이, 이, 이쪽으로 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를 이쪽으로 돌리면 자, 얘는 여기서 뒤집어지겠지만 여기는 파란색이 이쪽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자, 아, 아니, 아니. 여기는 파란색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는 자, 이, 어, 갈색은 이쪽으로 올 거예요. 자, 그러면 나중에 갈색이 이쪽으로 오면 여기 있는 이 갈색을 이쪽으로 보내면서 얘를 밀어내서 이 두 개가 맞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자, 올릴게요. 자, 이렇게 올릴게요. 자, 자, X자 공식 한번 넣었어요. 자, 여기 올립니다. 자, X자 공식도 놓고, 자, 올렸으니까 내리고, 자, X자 공식도 놓고, 자, 여기 내렸으니까 다시 올리고, 자, X자 공식, 자, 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를 바꿨습니다. 자, 근데 여기 내려주고, 자, 셋업 무브 일단 풀게요. 자, 일단 이렇게 풀어주고, 자, 이제 이렇게 보고 여기 있는 파란색을 이쪽으로 옮기면, 자, 여기 있는 파란색도 맞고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세 개가 전부 다 맞아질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돌릴게요. X자 공식. 자, 세 개가 전부 다 맞습니다. 자, 왼쪽에서 자, X자 공식 한번 놓죠. 자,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X자 공식 또 한번 놓고, 자, 그 다음에 X자 공식, 자, 아, 여기 내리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X자 공식. 자, 그 다음에 여기 내렸으니까 다시 올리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두 개 맞췄죠? 자, 여기 마지막으로 내려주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세 개가 맞았고, 이제, 자, 여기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그러면은, 음, 자, 여기서 세 개가 남았는데, 자, 셋업 무브를 아, 잘 해주면 되는데, 셋업 무브를 어떻게 할까? 셋업 무브가 아, 여기 한 칸이면 잘 안 나오는데, 셋업 무브가. <laughs> 그래도 한번 해볼까? 자, 셋업 무브가, 자, 셋업 무브를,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세 번 돌렸어요. 마지막에 이쪽으로 왔으니까 기억해 두고, 음, 이쪽으로 돌리면 되죠, 마지막을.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다 맞을 거예요. 얘를 위로 보내고, 얘를 이쪽으로 보내고, 얘를 이쪽으로 보내면 세 개가 전부 다 맞춰지겠죠. 자, 그럼 여기서, 자, 합니다. 자, X자 공식 한 번. 자, 그 다음에 여기 올리고, 자, X자 공식 또 한 번. 자, X자 공식, 자, 올렸으니까 이제 내리고, 자, X자 공식 또 한 번. 자, 내렸으니까 다시 올라가고, 자, X자 공식 또 한 번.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다 이제 맞춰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 내려오고, 자, 두 개가 맞췄죠? 자, 여기도 맞습니다. 이제 그 셋업 무브 풀어주면 돼요. 자, 이쪽으로 아까 온다고 기억해라 그랬죠? 자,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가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자, 셋업 무브가, 어, 갑자기 헷갈린다. 음, 자, 이렇게 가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금 여기가 다 마무리가 됐어요. 자, 여기 있는, 자, 조그만, 자, 이 삼각형 애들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그 마지막 단계예요. 자, 마지막 단계인데 이제 여기만 맞춰주시면 돼요. 자, 여기, 자, 이 부분을, 어, 이 다음 영상에서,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